아무튼 그런 걸 좀 생각하세요. 자기가 뭐가 아니면 진짜 의사는 그거는 뭐 절대 안 바뀌지. 에이아이 대체 안 되니까. 뭐 그런 거 하세요. 이상한 거 막 하지 말고 그런 거. 이상하다는 말은 미안합니다. 하지만 자, 이십 번 가겠습니다.
네.
이십 번의 답은 삼 번.
나이스.
어?
음, 어,
맞았어?
자, 이거 안, 안 되냐? 이십일 번의 답은 오 번입니다.
어?
그,
맞았어?
이십이 번의 답은 삼 번.
오!
오케이.
아, 이십삼 번의 답은 사 번.
오케이.
다 맞았어요?
예.
진짜요?
예.
와, 그럼 할 말이 없네요.
많이 쉬웠어요.
자, 쉬었습니까? 자, 틀리신 분.
이십삼 일.
아, 아, 의사 새끼야.
<laughs> 아, 아, 우리 의사분이 들으셨나요? 또?
아, 헷갈렸어.
흉부외과 의사 새끼야.
또 있어요? 다 맞았어요?
그래서 이십, 이십이 번이요.
어. 아, 진짜요? 이십이 번도요?
아, 이 새끼들, 아, 개극혐, 아, 개극혐.
자, 갑시다. 자, 이십일 번도요?
이십일.
아, 이렇게 하나씩 슬슬 나오네요.
이 새끼 세 명, 딱 세 명 틀렸네.
그죠? 좋습니다. 다 맞으신 분들은 거만한 자세로 앉아 계시고, 틀리신 분들은 왜 틀렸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틀리신 분 중에 자기 답이 이거였는데 왜 이건지 잘 모르기 때문에 자기 썼던 오답을 얘기해 주세요.
아, 근데 진짜 이십일 번 틀리면 살아요.
아, 이거 쉬웠다.
이십일 번 오답 누구냐? 빨리 불어라! 태민아!
여기나
몇 번 썼냐? 삼 번? 삼 번, 오케이.
사람이냐?
자, 우리가 여기에서 쓰이는 이 that에 대해서 좀 관찰을 합시다. that은 우리가 머릿속에 딱 넣을 수 있는 게 접속사 아니면 관계대명사인데, 보다시피 이 앞에는 explained란 동사로 나왔기 때문에 절대 이거는 저, 저 관계대명사 될 수 없죠. 그러면 이게 맞으려면 이 뒤쪽에 나오는 문장이 기본적으로 주어, 동사, 목적어라는 이 기본 우리 완전한 문장 구조 형태를 다 갖춰야 됩니다. 그의 꿈은 주어, 포함한다, 동사, sensations를 이게 명사의 목적어죠. 그 뒤에 혹시 빠진 부분이나 뭔가 들어갈 때가 뭐가 있는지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죠? 이거는 끝났어요, 벌써. 그럼 뭡니까? 이거는 접속사로 쓰이는 문장이 되겠죠. 대신 아시겠습니까? 음. 이제 우리가 이 that 자리에 혹시나 넣을 수 있는 건 뭐가 있습니까? 선행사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라면 what으로 바꿀 수는 있습니다. 혹시. 근데 여기는 아쉽게도 뒤에가 빠진 부분이 있지 않아요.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고 혹시 뒤에 무슨 전치사 나부랭이가 하나 남아있고 뒤가 자리가 비어있다면 물론 가능하겠죠. 하지만 아무리 찾아봐도 그런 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 번은 왜 문제냐? Despite. 자, 이것이 뭐뭐임에도 불구하고라는 양보를 나타내는 내용입니다. 같은 단어는 in spite of가 있죠. 자, 어, 선생님 빠뜨리신 게 있습니다. although도 같은 뜻이지 않습니까? though도 있고요. 자, 근데 이, 이 지금 두 가지 단어는 서로 이렇게 관계가 조금 애매합니다. 이유는 왜냐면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despite나 in spite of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그리고 우리가 지금 그것과 같은 뜻을 갖고 있는 though나 although는 접속사입니다.
전혀 다른 성질이죠. 그럼 그 뒤에는요, 보다시피 although는 뒤에가 문장이 들어가야 되겠고 접속사니까. 반면에 전치사라면 그 뒤에는 문장이 절대 못 들어가죠. 이건 뭐야? 대신에 명사 구라고 하는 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뒤에 부분 봤더니 눈에가 딱 보이는 단어가 can't see라는 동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문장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 자리는 despite를 못 쓰고 대신에 뭐를? 여기서 말하는 though나 although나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문장을 연결해야겠죠.
네.
자, 이해되시죠? 음. 자, 일단 잘 설명한 것들 좀 적어주시고. 음. 자, 그리고 이십이 번 가겠습니다. 어, 요것도 지금 보시면 그 as란 단어와 due to의 관계인데요. due to는 우리가 굉장히 많이 봤었습니다. due to랑 같은 뜻이 뭐냐면은요, owing to가 있고요. 음, 갑자기 안 나오네. owing to가 있고 또 우리 지금 나와 있던 because of라는 단어도 같은 뜻입니다. because가 아니고 because of라고 지금 써놨습니다. 이유는 왜냐면 얘네도 지금 방금 앞에서 배웠었던 바로 그 저기 뭐야 despite와 마찬가지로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전치사이기 때문에 due to나 이런 단어가 들어간다면 그 뒤에는 문장이 올 수가 없습니다. 그죠? 뒤에 부분이 뭔가 봤더니 일단 뒤에가 is라는 뭐가 나왔나? 동사가 나왔죠. 그럼 여기서는 the soil이라는 첫 번째 등장하는 명사가 주어일 겁니다. 그죠? 문장을 연결하려면 as를 씁니다. 어, as가 뜻이 있습니까? as는요, 뭐, 뭐, 우리가 이제 뭐 접속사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굳이 뜻까지 볼 필요 없죠. as는 접속사로 쓰이기 때문에 전치사를 뒤에 쓸 거냐, 아, 전치사를 쓸 거냐, 접속사를 쓸 거냐를 구분하려면 당연히 그 뒤에 문장이 오느냐, 아니면 문장이 아닌 명사 구만 오느냐로 구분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as가 될 거고, 두 번째, when과 what. 물론 우리가 의미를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이거를 구분하시는 분들한테는 when이 그 다음에 what이 갖고 있는 각각의 뜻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시겠지만, 자, 그게 아니신 이제 분들은 what은 우리가 음, 뭐 찾기 상관없는데 우리가 보통 어, 관계 대명사라고도 부르고 의문사라고도 부르는 그 바로 어, what입니다. 자, 일단 이 지금 선생님 앞에 내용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음, 관계대명사로 우리가 대충 가정을 하고 봅시다.
What은요? 일단 앞에는 보다시피 reduced라는 뭐, 뭐 다른 선행사 필요 없습니다. 그죠? 하지만 뒤에 부분은 조금 다르죠. 문장이 주어가 없거나 동사 뒤에 목적어가 없거나 등등등 불완전한 문장 형태입니다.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이 what이라는 단어 자체가 의문사로 쓰일 때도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명사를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럼 물어봐야 될 명사 부분은 뒤에 부분에 빠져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명사를 물어보지. 알면 왜 쓰냐. 그러면 명사라는 게 영어에 쓸 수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관계 대명사 what처럼 우연의 일치로 명사가 쓸 수 있는 부분은 주어 또는 목적어. 물론 관계사하고는 좀 관계없지만 보어도 역시 명사로 쓰입니다. 이 세 가지가 빠지면 문장은 누가 봐도 불완전하죠. 그래서 what이나 또는 아니, 의문사든 관계대명사 what이든 뒤에 부분은 불완전한 문장 형태를 띠한다는 건 공통점입니다. 반면에 when은 우리가 말고는 언제 뭐뭐 합니까? 라는 이 의문사이든 아니면 관계부사였죠. 시간을 나타내는 관계부사로 쓰이든 둘 다 공통점은 얘는 역할이 언제라는 부사를 물어보는 말입니다. 부사. 그러면 여기서는 아까 명사를 물어보는 what은 명사가 뒤쪽에 빠져 있어야 될 거고 부사로 물어보는, 장소로 물어보는, 영어에서 장소, 시간, 이유 등등 다 부사라 그래요. 얘네는 그 자리를 그대로 쏙 빼도 부사는 문장의 틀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when이 들어가는 자리는 그 뒤에는요, 완벽한 문장이라고 합니다. 마치 무엇과 마찬가지로 관계 부사 when을 쓸 때 우리가 관계 부사라는 when, how, 뭐 where, 뭐 where, 또 why 같은 그런 관계 부사를 쓸 때는 뒤에 문장이 완전하단 말을 쓰죠. 그 이유는 방금 말했던 네 가지. 여기서 말한 when이나 when이나 where, 그 다음에 how, why라는 얘네들은 전부 아까 말한 부사를 물어보는 말이에요. 부사. 그 문장에서 뒤에서 빠지는 부분이 부사 부분이기 때문에 얘네는 있으나 없으나 상관이 없어요. 해석하는데 문장 구조상. 하지만 what은 명사를 물어, 그걸 관계 대명사라고 부르는 거고 뒤를 관계 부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관계 대명사는 명사가 빠지니까 이 명사는 문장에서 주된 역할을 하죠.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그래서 what 같은 게 들어가면 뒤에 부분은 불완전해야 되고 when은 반면에 뭐 이거 부사를 우리가 물어보는 말이기 때문에 의문사 when이든 관계 부사 when이든 뒤에 부분은 주어 동사 문장이 완전한 형태예요. 자, 이게 마지막 최종 결론이에요. 자, 근데 뒤에 봤더니 어때요? 뒤에가 어떻습니까? 뒤에 부분 봐보세요.
어떻습니까? 자, peatlands 뭔지 모르겠지만 absorbed 동사, 뭐를? organic carbon이라는 목적어. 내가 말했던 뭐 주어 동사 목적어 필요한 거 다 들어있죠. 그러면 what을 쓰는 것은 무리 됐, 아, 무리죠. 무리죠. 그죠? 이때는 when을 써야 되는 내용이 됩니다. 자, 방금 선생님 했던 그 개념을 우리가 보통 그냥 너무 귀찮으니까 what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 어? 그 다음에 관계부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라는 말은 방금 말했던 것처럼 대, 명사를 필요로 하는 것과 부사를 필요하는 것과는 그 뒤에 들어가는 빠지는 자리가 명사를 필요하면 확실히 주어, 목적어, 보어 중에 하나가 빠지니까 불완전한 문장. 부사는 필요 없잖아요. 부사는 필요 없으니까 그게 빠져도 문장에는 아무런 영향을 안 줘요. 그래서 부사를 넣는 경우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라고 쉽게 설명해 드린 거예요. 그걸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이거 틀리면 이건 죽, 죽어야 써. 이 앞에 컴마 있잖아요. 그것도 이 앞에 여기서 뭐야? 여기서 시작해서 아, 이탄 습취라는 거구나. peatland가 여기서 시작하니까 여기서는 완전한 문장이잖아요. 그죠? 끝났어요. 컴마는 뭐야? 무조건 계속적 용법이지. 그럼 계속적 용법 뒤에는 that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절대 that은 안 돼요. 저기서 which만 됩니다. 참고로 이렇게 안 되는 것도 뭐 있나? 안 되는 거 뭐 있나? 그리고 우리가 쓸 수 없는 거 일단 what이 있고 그 다음에 that이 있고, 그럼 혹시 관계부사까지 넘어갑시다. 관계부사에는 안 되는 게 바로 why, 그 다음에 how는 또 쓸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얘네들 쓸 수가 없습니다. 알아두세요. 관계부사까지 토탈해서 하나 나왔죠? 뒤에. 그러면 답은 몇 번입니까 일단? 아, 삼 번 적어놔버렸네. 자, 그 다음에 뒤로 가서 어법상 틀린 건데 혹시 여기 오답 몇 번 적었습니까?
오 번이요.
어? 이 번?
오 번.
이 번하고 오 번.
아, 삼 번이요, 삼 번.
어? 이 번, 오 번, 삼 번? 오 번 쓰신 분도 있어요? 어, 오케이. 그러면 아까 삼 번은 누굽니까?
저요. 이 번은 누구야?
이 번은 누굽니까? 어, 지금 나랑 장난하는 겁니까? 아, 이 번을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아니면 뭐예요?
아, 저, 저 이 번 안 했는데 제가 잘못 말했나요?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오케이.
예.
하면 안 되겠습니다. <laughs> 마지막 문제를 해야 되는데 필요 없는 걸 이렇게 시키면 내가 화나지? 자, 아, <laughs> 농담이고. 자, 이게 지금 음, 아, 여기에서 우리가 who라는 게 지금 뒤에 detest라는 것이 봐서 누가 봐도 뭐, 뭐 동사죠. 그럼 여기는 좀 주격 관계대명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some이라는 단어가 앞에 선행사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데 some은 뭡니까? 이건 몇몇이라는 형용사일 수 있지만 대, 어떤 것을 대신해 쓰는 명사로 쓸 수도 있습니다. 몇몇의 사람, 몇몇의 것. 오케이? 이것도 쓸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 부분이 아니고 여기가 잘못됐다 그래야겠죠. 그죠? 생각해 보세요. There are라는 것은 뭐뭇이 있단데 일단 복수라는 의미로 쓰는 복수 명사입니다. 복수 동사입니다. 그럼 반드시 여기가 맞으려면 뒤에는 복수 명사가 들어가 있어야지 가능하거든요. 근데 some이라는 자리가 들어가 있어. 그럼 이걸 보고 만약에 이게 틀렸다면 이 some에가 밑줄이 돼 있어야지. 그럼 이건 틀리지 않았단 말인데 그럼 이거는 복수 명사인데 몇몇의 것 또는 몇몇의 뭐 사람 뭐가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some이라는 게 사람이라면 주격 관계대명사로 who로 쓸 수가 있는 거고, 만약에 이게 틀린다면 그 몇몇의 것들이라는 의미로 쓰이는 사물이었기 때문에 which가 돼야 되는데 who가 썼다는 그런 의미가 될 텐데, 내용 읽어보시면 앞에 나와 있지만 이때는 사람을 말하는 게 맞는데 그렇지 않나요?
네.
그래서 이때는 주격 관계대명사 who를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선생님은.
네.
오 번 같은 경우 어, 요거는 뭐 너무 많이들 실수하니까 음, 일단 when이라는 게 딱 쓰였다. 뭐 잘 알다시피 우리가 뭡니까? 물론 의문사로 언제 또는 관계부사로 뭐, 뭐 시간 나타내는 이런 것도 쓸 수 있죠. 하지만 접속사로도 when이 있죠. 뭐 뭐 할 때라는. 여기 내용은 어떨까? 여기 누가 좀 해석해봐라 한번. 아까 틀린 놈 누구냐? When 틀린 놈. 어, 네가 해봐.
그러나 몇몇의 지역사업 주인들은
응. 어. 그, 그렇지. 지역사업의, 그렇지. 주인들은 말을 한다.
말한다. 그들의 고객들은 쉽게 알아차린다.
고객들이 쉽게 알아차릴 수 있다. 뭐 할 때, 뭐를? 그 지금 현재 쓰이는 신호들을.
현재
그죠?
아, 사인이구나.
어, 사인. 자, 그런데 뒤에 문장은 이 사인을 받는 건 아닐 것 같은데, 여행을 할 때, on the highway, 고속도로에서 여행을 할 때, 이때 when은 뭐뭐 할 때란 말로 쓰이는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그래도 이상하죠? 접속사인데 뒤에가 주어가 없고.
주어
내가 이 얘기를 또 대자보가 내가 분명히 이거는 내가 우빈이한테 한 것 같은데. 자, 뭐냐면 너 이거 기억나면 너 나한테 죽습니다. <laughs> 그래요!
생략할 수. 와우.
자, 자, 지금 혼자만 이렇게 웅얼거려서 마스크 써서 다시 해드리면, 우리가 영어에서 이렇게 접속사라고 쓰는 종류가 워낙 많기 때문에 뭐, 뭐, while이라거나 뭐 when과 같은 시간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을 거고, if라고 하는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 뭐 although나 though와 같은 뭐 양보를 나타낼 수도 있고, 너무 많습니다. 이러한 어떤 종류든 이 접속사. 우리가 접속사는 뒤에 기본적으로 문장을 적죠. 그죠? 주어와 동사와 나머지 것들은 적- 문장을 우리 뒤에 적는, 적는데 이 중에 이 주어를 생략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은 주어가 아니고 주어랑 뒤에 들어간 동사랑. 어떤 경우냐? 이 주어와 그 다음 이 뒤에가 비동사가 쓰이면 이 두 가지는 같이 생략이 가능해요. 모든 접속사에서. 오케이? 모든 접속사에서. 자, 그렇다면 여기도 지금 사실은 이렇게 해가지고 그들이 여행을 할 때 when they are traveling 이라는 부분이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큰 문제가 없는 게 되겠죠. 자, 일단 좀 적어두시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문제가 되는 사 번은 뭐가 문제냐? 여기 지금 보다시피 what이 나와 있죠. 오늘 우리가 이게 what이 굉장히 어떤 의도치 않게 계속 지금 반복돼서 나옵니다. 뭐인 경우? 관계 대명사 what이든 의문사 what이든 what이 여기에서 중간에 겹쳐 있는 경우는 뒤가 불완전한 문장이 돼야지 우리 성립이 되죠. 그들이 confusing, 뭔가를 헷갈려 하게 만드는 이란 뜻으로 쓰거나, 그리고 look foreign, 무엇처럼 보이는. 이때 foreign은 외국의란 말은 낯선이란 말을 씁니다. 낯설게 보이는. 어, 뒤에 뭐가 부족합니까? 뭐가 불, 불완전해 보입니까? 이때는 이게 사람이 아니고 앞에 나와 있는 사인일 겁니다. 이 사인들이 헷갈리게 만드니란, 이건 주어와 동사와 그리고 이때는 보어죠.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주격 보어. 그 다음에 또 주어 뒤에 무슨 동사? 감각동사. 그 다음에 뭡니까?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 역시 이것도 주격 보어. 사실 이건 우리가 이형식 문장이에요. 알고 하든 모르고 하든 여기 부분은 완전한 문장 형태가 취해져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다 보면 여기는 what이 아니고 접속사 that이 들어가야지 맞는 문장이 되겠죠. 그래서 사 번이 잘못된 겁니다. 일단 여기까지 우리가 했고, 어,